광주에 있는 산업단지들은 노후화가 심하고 업종도 단순 제조업 중심이어서 새로운 성장 산업을 이끌어가기엔 한계가 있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각종 재생 사업이 본격 추진되면서 산단의 모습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계혁 기자입니다.
둘, 셋 눌러주십시오.
광주 하남산단 지식산업센터 건립공사가 첫 삽을 떴습니다. 이른바 아파트형 공장인 지식산업센터에는 제조동 예순여섯 개와 사무실 이백십삼 개, 그리고 기숙사 등이 들어섭니다. 정부 펀드 출자금 백오십억 원 등을 토대로 민간이 설립 운영하는 지식산업센터는 자본 규모가 크지 않은 제조 아이티 업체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 시대에 맞는 트렌드로 이렇게 변모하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 청년 창업 준비하는 사람들의 보금자리를 만들고자 하는 게 우리 하남 지식센터입니다.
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지식산업센터 케이비아이 하남 기공식 본행사가 시작되겠습니다. 준비되어 계신 참석자분들께서는 이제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자리 오늘 본행사 식...
하남산단의 경우 이십 년이 넘은 공장이 전체의 이십 퍼센트에 이르는 등 광주 지역 산단의 기반 시설과 건축물 노후화가 심각합니다. 광주시가 이런 산단을 신성장 동력으로 삼기 위해 재생사업을 본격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민간기업이 추진하는 지식산업센터 건립 정부 공모사업을 지원하고 도로와 공원 등의 기반시설을 확충할 예정입니다. 특히 단순 제조업 중심이었던 산단에 아이티와 바이오 등의 신기술 업체를 종합적으로 배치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본촌산단 재생사업과 구조 고도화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으며 또한 송암산단, 평동산단 행정적 지원과 또 제도적 뒷받침을 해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새롭게 문을 열게 된 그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삽을 뜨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 케이비아이 하남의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습니다만은 기념 촬영이 먼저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파티가 이루어.
각종 재생사업이 시작된 산단들이 다시 한번 광주의 경제를 이끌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게 될지 주목됩니다. KBC 이계혁입니다.